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처음 뵈신 분도 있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시월 달에 시험에 꼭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 잘 안내해 드릴게요. 예, 너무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자, 일단 오늘 한 장 받으신 거 있을 거예요. 수업 안내표. 예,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하고 갑니다. 삼 일째 지금 수업을 들으신 것 같은데, 예, 에이포 여기 안 받으신 분 뒤쪽에 있어요. 예. 이제 매일 오실 때는 한 장씩 챙겨 오시기 바랍니다. 뭐 있나 보고. 예. 예, 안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예. 정리가 되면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어제는 수업 계획서가 없었습니까? 어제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자, 잠깐 좀 말씀드리고 갈게요. 한 오 분 정도 말씀드릴 건데, 그 시험이 이제 십이월, 시월 달이니까 한 십 개월 남았어요. 십 개월이 채 안 남았는데, 그 여러분께서 좀 준비하는 기간이 십 개월이 아니다라는 걸 좀 알고 가야 됩니다. 이게 매일 수업 들으셔야 되고 공부를, 내 공부를 할 시간을 따져보면 그렇게 많은 시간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익히 여러분이 들었던 것처럼 학습량이 많고 난이도도 제법 있다, 이렇게 아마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과목은 양 많은 거니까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해야 된다. 학습을 합격을 하기 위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런 말씀 드리는데요. 일 차가 과목은 민법이 조금 어렵습니다. 개론보다는. 이 차 과목은 이제 듣기로 봤던 것처럼 공법이 좀 어려울 거예요. 최근에 오 년 동안의 시험은 객관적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부동산 학개론 오늘 저랑 할 과목은 난이도가 높지 않아요. 평균 중하향 됐습니다. 그러니까 기본기만 잘 하시더라도요, 육십 점 부근은 받습니다. 삼 개월 공부했던 분도 스물세 개 맞고요. 육 개월 공부 대충 했던 분도 스물두 개 맞고, 팔월 달까지 공부 열심히 하고 구월, 시월 달에 좀 쉬었던 분들이 시험장 가서 열아홉 개 맞아요. 예, 공부를 어설프게 하면 오십 점, 육십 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만 고득점이 안 나온다라는 단점은 있어요. 근데 고득점을 여러분이 뭐 얻을 필요도 없는 것이고 합격만 하면 되는 거니까 기본기만 하셔도 오십 점, 육십 점 맞는다. 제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느끼기에 개론이 이제 계산 문제 때문에 조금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 차치하더라도 부동산 학개론은 기본기만 하시더라도 기본 점수로 나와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댁에 가셔서 복습을 하고 따로 공부를 하실 때는 민법이라고 공법하고 공법 많이 하셔야 됩니다. 개론을 두 시간 공부하실 동안에 민법은 네 시간, 공법도 네 시간 정도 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이 과목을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제가 또 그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은 같은 내용을 동영상을 세 번, 네 번 보고 이해할 걸 수업 시간에 두 번 정도면 정리하게 해드립니다. 명쾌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따로 시간을 많이 투자 안 하셔도 좋은 결과를 얻어내도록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걸 믿으시고, 되도록이면 그러니까 이런 얘기잖아요. 수업 시간에 이제 이틀 수업 들었을 건데 수업 듣고 복습하라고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시면 당일날 복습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의미가 없는 공부가 돼버리는 거니까 두 달 과정 진행가면서 중요한 것들은 중간중간에 점검을 한번 해준다. 이 차원으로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의 순서가 있는 거니까요. 초기에 여러분이 잘해야 될 게 있고요. 유월 달까지 좀 완성을 할 게 있고요. 시험 막판에 가서 정리할 게 있습니다. 암기를 하고 숙지를 할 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시월 달 전에 집중적으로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그 중간에 그렇게 암기에 열을 올리다 보니까 중요한 걸 많이 놓치는 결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순서대로 공부 좀 끌고 나가시자 당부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저랑 할 과목 이 자료 볼게요. 자료 보시면 부동산학개론은 시험 과목 중에 오로지 법 과목이 아닙니다. 현 과목은 경제 과목을 공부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경제가 생물이잖아요. 움직입니다. 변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전과 지금 다릅니다. 출제자도 바뀌고 교수도 바뀌고 이론도 조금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동적인 관점을 좀 공부를 해주시자라고 당부를 드리고, 거기 보시면 이제 팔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학개 팔 편 되어 있는데 그 팔 주니까 이제 한 주당 한 편씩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도 별표에 해드린 분야가 개론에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편 경제론, 사 편 정책론, 오 편 투자론, 육 편 금융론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분야가 적게는 스물두 개, 많게는 스물아홉 개까지 나옵니다. 이 네 가지 분야를 소홀히 하시면 안 돼요. 옆에다 쓰셔야 될 겁니다. 유월 달까지 상당 수준 끄집어 올려놓는다. 네 가지 분야는. 그러니까 댁에 가셔서 복습을 하실 때는 다른 걸 공부하시는 게 아니고 별표에 드린 네 가지 분야가 수업이 진행이 되면 그 분야는 집중 공부한다라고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거 꼭 당부를 좀 드리도록 하고, 이후에 이제 수업을 진행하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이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업은 그렇게 좀 진행이 될 것이고요. 우리 교재로 바로 가서 책이 일 권과 이 권이 있죠. 그러니까 홀수달에는 일 권만 할 거고요. 짝수달에 가면 이 권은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교재 들어갑니다. 우리 교재에 가세요. 십구 페이지, 이십 페이지죠? 이십 페이지 가겠습니다. 어, 제 이름은 주관식이라고 합니다. <laughs> 신관식입니다. 예. 자, 일 편 공부할 건데 오늘 내용은 편한 내용이에요. 자, 부동산학 총론을 공부합니다.
총칙이라고 하지 않아요. 학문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논하는 분야인데 대개 한 세 문제 정착이 됩니다. 거의 다 용어 위주로 돼 있어요. 그래도 자주 나오는 건 두 가지 내용입니다. 부동산학에서는 부동산을 뭐라고 정의를 합니까? 부동산의 개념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분류라고 돼 있어요. 이십구 회 시험에도 개념에서 하나, 분류는 용어를 물어보는 건데 하나 나왔습니다. 두 번째 파트는 부동산이 가지는 고유한 특성이라고 합니다. 특성 및 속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역시도 마찬가지 특성에서만 한 문제가 나옵니다. 물론 이거 외에 뭐 여러 가지 공부할 게 있습니다만 그 지엽적인 것은 제가 지금 하지 않아요. 뭐 수업 한 번 들으시고 정리할 정도 내용은 뒤에서 할 거니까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재 먼저 확인합니다. 이십, 이십일 페이지 가시게 되면 네모 일 번에 용어의 유래가 나와요. 그 간단하게 좀 보면 부동산이라는 용어는 우리 한글식 표현은 아닙니다. 일본에서 물고 건너온 용어다 이런 표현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 파란 글씨 네 번째 줄에 가면 영어 단어가 되어 있죠. 이제 시험에 묻지는 않습니다만 부동산을 앞으로 영문으로 표현할 때는 한번 읽어볼게요. 리얼 에스테이트라고 표현합니다. 발음 별로 안 좋아요. 이게 시험에 묻지는 않습니다만 리얼 에스테이트를 부동산이다라고 정의했던 거고, 이제 네모 이 번부터 여러분이 공부를 해야 할 사항입니다. 네모 이 번의 타이틀이 밑줄여야 됩니다. 자, 네모 이 번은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다라고 언급이 됩니다. 혹은 부동산의 복합 개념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결론부터 내리면 얘는 부동산을 지칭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부동산이 아니고 복합은 우리식 표현으로 쓰면 일본, 자, 일본식 표현이에요. 부동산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려는 사고 원리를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부동산이 아니에요. 그럼 뭡니까 하면 앞으로 부동산학에서 세 가지 측면, 삼 대 측면이다 이렇게 표현할 건데요. 교재 맨 밑에 가시면 표 있지요? 표 있나요? 예, 박스 내용 말씀드립니다. 세 가지 측면을 첫 번째는 기술적 측면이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제 얘는 동의어로 쓰면 앞으로 물리적인 측면이다 라고 표현하고요. 그럼 뭡니까 하면 부동산의 외형적인 모습이 눈에 보이는, 예를 들면 토지의 경우 지세, 지반 등을 말하고요. 건물은 몇 층짜리 건물의 구조나 설계 등의 측면을 읽어주겠습니다. 앞으로 뭐라고 읽으신다고요? 기술적이고 물리적 측면이라고 표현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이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게 돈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이런 표현이 된 거니까 가격이나 수익 측면을 말합니다. 조금 확장 해석을 하면 수급 관계적 측면입니다. 수급은 무슨 말일까요? 수요와 공급 측면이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법률적 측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이라고 명시를 하고 있으니까 해당 부동산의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는지, 즉 권리관계나 이 부동산의 합법적인 테두리, 법적 규제 등을 부동산의 법률적 측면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기억을 하는 방법은 두 문자를 따서 이렇게 법경기 이렇게 기억을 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암기해도 써먹을 데는 없어요. 그 현장에 나가시거든 부동산을 매매하고 투자하고 중개하실 때는 특정한 한 가지만 보지 마시고 세 가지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뭐 하시라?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어로 구분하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사실 때는 부동산의 외형적 측면도 보고 이게 돈이 되겠는가 안 되겠는가도 보고 법적인 규제나 권리관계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구분해서요. 그러면 지세, 지반, 구조, 설계 등은 형태가 있지요. 눈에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형적 측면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가격이나 수익, 권리관계나 규제는 형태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안 보입니다. 그래서 묶어가지고 무형적 측면이라고 합니다. 시험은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부동산의 물리적 측면은 부동산의 유형적 측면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오엑스. 어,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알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출발하자마자 이걸 왜 합니까 하면, 자, 특정 부동산 토지 가격이 오억이래요. 지상에 건물도 없는데 토지 가격이 오억이랍니다. 오억의 의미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칠판에 답이 있습니다. 이 부동산의 물리적 측면, 경제적 측면, 법적인 측면이 전부 다 반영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꾸어서 물리적으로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도 합법적 테두리가 아니면 오억이란 가격은 형성은 안 되는 겁니다. 부동산의 가격에는 이게 전부 다 반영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니까 법경기 세 가지 관점으로 종합적으로 이해하려는 사고 원리를 복합 개념의 부동산 바꿔서 부동산의 복합 개념이라고 합니다. 그럼 출발하자마자 공부를 왜 합니까 하면 부동산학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일본에서 연구가 돼서 초대학자가 국내 부동산을 만듭니다. 근데 학문을 만들려다 보니까 기초가 없다 보니까 주변 학문을 옮겨와요. 토목학, 건축학, 경제학, 경영학, 법학, 주변 학문을 끌어오는 관점을 우리 읽으세요. 뭐라고 하고? 복합 개념이라고 해서. 그래서 향후에 부동산학을 종합과학이라고 합니다. 좋게 이야기하면 종합과학이고요. 안 좋게 말하면 베껴온 거예요. 종합과학으로 만드는 근간이 복합 개념이기 때문에 복합 개념은 부동산학의 전 분야에 광범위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럼 저랑 본론에 가서 이걸 공부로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저랑 공부할 건 철저히 경제적 관점으로 공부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문에 기술, 경제, 법률 세 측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라고 물으면 뭐라고 답을 한다?
경제적 측면을 가장 중시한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문 확인하러 갑니다. 그 표에 보시는 것처럼 법경기라고 돼 있잖아요. 자, 올라가서 파란 글씨로 갑니다. 파란 글씨들이 시험에 묻는 것도 중요한 표현들입니다. 네모 이 번에 부동산의 복합 개념이란 혹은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란 부동산의 기술, 경제, 법률 세 가지 측면을 종합적으로 뭐 하려는 이해 동그라미 치세요. 이해하려는 사고 원리로 부동산 학적 개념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세 줄을 내려와서요. 중간만큼에 가시면 또한 있습니다. 찾았습니까? 자, 부동산학을 종합응용과학으로 태동시킨 근간이고 배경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부동산학의 전 분야에 광범위하게 적용이 그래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이고요. 보조단 가시겠습니다. 우측 사이드에 하단부에 가시면 기출 체크가 하나 있어요. 맨 밑에 복합 개념의 부동산 이렇게 딱 물어봤잖아요. 부동산이다 아니다? 아니다. 부동산을 법, 경, 기 복합된 개념으로 뭐 하려는 이해하는 것을 말 이해되겠죠? 예, 기본 차원 정리했습니다. 한 장 넘기겠습니다. 넘겨봤더니 박스 안에 더 알아보기에는 뭐가 나왔나요? 복합부동산이라고 나와 있죠? 자, 같은 말 아니니까 구분해서 정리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조금 전에 공부했던 것은 복합 개념의 부동산은 부동산을 종합적으로 뭐 하려는 이해하려는 사고 원리라고 했고 얘는 부동산이에요. 자, 우리 법률책에 따르면 토지와 건물은 엄밀히 말하면 별개의 독립된 물건입니다. 불편하시니까 땅 주인 따로 건물 주인 따로 따로따로 매매하는 게 원칙인데요. 이 부동산을 실제로 거래할 때 감정평가, 가치를 평가할 때는 따로따로 보지 않고 두 개의 물건을 일체로, 그러니까 하나의 물건으로 인식하는 경우를 복합부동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를 들면 단독주택이나 공동주택을 말해요. 그래서 아파트는 이제 공동주택에 속하는 건데, 그러니까 단독주택을 매매하실 때는 토지 따로 건물 따로 매매하지 않는다. 하나로 묶어서 거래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일 년에 한 번씩 국가나 지자체가요, 단독주택 가격이나 공동주택 가격을 조사해서 가격을 공시합니다. 공시는 무슨 말일까요? 얼마라고 알려주겠다. 여러분 아파트 가격이 오억이라고 공시했으면 오억 원의 가격 안에는 건물 가격은 물론